한 주간 해외 자동차 소식을 리뷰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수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은요, 바로 해외 자동차 소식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번 주는요, 총 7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으로는요, 쉐보레 이야기인데요. 쉐보레의 대표 스포츠카인 바로 콜벳이 사상 처음으로 미드십 설계를 도입하면서 8세대로 거듭났다고 합니다. 최초 최강이라는 이제 수식어를 여러 달고 탄생한 신형 콜벳의 강력한 엔진도 모자라서요, 사상 첫 전동화 powertrain도 투입될 것이라고 소식을 이라고 합니다. 이제 복수의 외신들이 이제 GM 소식통을 인용해 8세대 콜벳의 하이브리드, 플러그 하이브리드, 순수전기 powertrain 등 전동화 버전을 추가될 것이라고 이렇게 보도를 했는데요. 이들은 따르면요, 신형 콜벳은 개발 초기 단계부터 전동화를 염두에 두었다 하고요. GM은 이를 양산에까지 긍정적으로 고려를 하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것이 가장 강력한 증거는요, 미드십 설계라고 합니다. 이 콜벳이 1세대 출시 후 장장 66년 만에 미드십 방식으로 처음 채택한 건 더 강력한 퍼포먼스를 위한 것이라고 이렇게 주된 이유지만, 역설적으로는 이제 미드십 설계를 채택함으로써 전기 powertrain을 조합하기 더 유리한 조건이 갖추었다는 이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령 이제 차체 앞부분에 배터리와 모터를 탑재해 앞바퀴를 굴리고 엔진의 뒷바퀴만 굴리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방식의 사륜 구동 시스템을 간단히 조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 익명의 이제 GM 관계자가 이제 외신들을 통해서 그런 추측을 현실성 없다고 할 수는 없을 것이라며 이렇게 가능성에 대한 여지를 또 남겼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차체 뒤편에도 넉넉한 공간이 마련될 수도 있죠. 그래서 콜벳은 여타 미드십 스포츠카에 비해 차체 후면 공간이 좀 넓게 확보했다고 합니다. 신차 발표를 통해 엔진 뒷면에 골프백을 두 개나 실을 수 있는 여유 공간을 자랑하기도 했는데요. 이처럼 큰 차체는 대용량의 배터리를 싣기에는 부족함이 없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지금 가장 가능성이 높은 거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방식에 대한 출력 증가인데요. 혹은 이제 고성능 버전을 위한 이제 외부 전기 충전 단자를 마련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출시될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여러 브랜드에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방식의 고성능 슈퍼카를 잇따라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렇게 얘기가 나온 것 같기도 합니다. 이제 가능성이 좀 높지는 않지만요, 온전히 전기로만 달리는 콜벳의 최초 EV 버전 출시되는 것도 불가능 이야기는 아니라고 또 생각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고요. 지금 8세대 콜벳 스팅레이는요, 6.2리터 V8 자연흡기 엔진 없고 495마력의 최고 출력을 내고 있다고 합니다. 사상 처음으로 수동 변속기 사양으로 완전 배제하고요. 8속 듀얼 클러치 변속기가 기본 탑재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Z52, 51 패키지 선택할 경우 제로백에 3천만원에 끝날 정도로 역대 콜벳 중 가장 강력한 퍼포먼스를 갖췄다고 합니다. 지금 콜벳의 미국 내 시작 가격은 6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하나로 7천만 원 미만으로 책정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됐다고 합니다. 예정이 아니라 됐다고 하고요. 이제 스포츠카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하이브리드 아니면 플러그 하이브리드 나아가서 EV 버전까지 조금씩 나오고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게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는 이제 르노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르노가 레트로 전기차인 e-플레인 에어 컨셉트를 공개를 했다고 합니다. 해당 컨셉트카는요, 자동차 애호가들의 최신 기술을 갖춘 클래식 모델 제조 요청을 이제 르노 측에서 받아들여 제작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플레인 에어는요, 클래식 르노 4와 그 다음에 4LA 플레인 에어 오픈탑 버전을 완전히 전기적으로 재현한 모델이랍니다. 디자인은 1960년대 후반에 인기를 끌었던 비치카, 바로 피아트 졸리도 떠오르게 하는 화사한 색상과 짧은 휠베이스의 귀여운 외관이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해당 레트로카는요, 고전적인 디자인을 바탕으로 하지만 간단하면서도 재미있는 전기 구동까지 갖춰 새로운 시대에 요구하는 요구를 100% 반영을 했다고 합니다. 마치 욕조와도 같은 화이트 차체 아래에는 이제 르노 트위치와 같은 전기장치들이 자리하고 있는데 완전 충전 시 주행거리가 100km 정도라 합니다. 그리고 부품은요, 오리지널 르노 4의 것으로 탑재하고 있는데요. 우산 손잡이와 같은 핸들, 기어 시프트가 스티어링 휠 우측 대시 쪽에 장착된 것이 특징이라 합니다. 반면 이제 게이지 클러스터는요, 디지털화된 기능으로 장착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외신들은요, 되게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다고 합니다. 되게 귀여워요. 진짜 사진으로 e-플레인 에어를 컨셉트를 검색하시면 정말 귀엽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 이야기와 그 다음 세 개는 바로 아우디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디 이야기가 좀 있고요. 아우디 이야기 좀 세 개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은 첫 번째 얘기는 컴팩트 세단 A4 페이스리프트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제 새로운 디자인과 개선된 인테리어, 다양한 powertrain 조합 등을 앞세웠다고 하는데요. 최신 디자인을 이어받아 디자인이 더욱 미래적으로 변했다고 합니다. 기존의 기역자형 형상을 가졌던 헤드램프는요, 뒤집어진 사다리꼴 형상으로 변경이 됐고요. 독특한 형태의 주간 주행 등이 자리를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single plane 그릴의 면적이 작아진 대신 옆으로 좀 넓어졌다고 하고요. 헤드램프는 LED가 기본이고요. 상급 모델에서는 매트리스 LED도 탑재가 된다고 합니다. 페이스 모델에서는 잘 바뀌지 않는 측면 디자인이 좀 변경되었는데요. 캐릭터 라인이 기존에는 이제 헤드램프부터 리어 램프까지 직선으로 연결되었지만 신모델은 끊어진 형태로 바뀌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이드 스커트에는 날개 형상의 디자인이 추가가 되었고요. 휠은 16인치부터 18인치까지 선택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후면부 리어 램프는요, 헤드램프와 동일한 디자인으로 특징이 반영이 됐답니다. 머플러는 기존 원형에서 사각형 스타일로 변경이 되었고요. 범퍼와 일체감 있게 모습을 갖췄다고 합니다. 그리고 외관 색상은 총 12가지를 선택을 할 수 있다고 하고요. 인테리어 실내는 좀 부분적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변화는 이제 center fascia 모니터가 기존의 8.3인치에서 10.1인치로 커지게 됐고요. 공조장치 버튼 수가 좀 줄고요. 디스플레이가 이제 삽입돼 한층 깔끔한 모습으로 변했다고 합니다. 계기판은 이제 12.3인치의 크기의 디스플레이가 full HD 화질로 다양한 정보를 보여주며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탑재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음성인식도 강화가 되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30가지 색상 변화가 가능한 ambient light도 적용이 됐다고 합니다. 이제 지금 이제 유럽에서 판매되는 모델은 총 6개 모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엔진이 6종이고요. 그래서 150마력부터 347마력까지 다양하다고 합니다. 일단은 2.0 디젤 모델은 3가지 출력과 토크를 발휘를 한다고 하고요. 기본형인 A4 30 TDI, 그 다음에 TDI 모델은 136마력에 32.6이고요. 중간급은 A4 35 TDI는 이제 163마력에 38.7, 상급인 모델은 이제 A4 40 TDI 190마력에 40.8의 토크를 발휘를 하고요. V6 3.0 디젤 모델은요, 231마력과 51의 넉넉한 토크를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솔린 엔진은 2.0리터의 배기량을 가지면서 출력에 따라서 또 세 가지로 나눈다고 합니다. A4 35 터보차저는요, 150마력과 27.5 토크를 발휘를 하고요. 40 터보차는요, 190마력과 32.6의 토크를 만들어내고요. 그 다음에 45 터보차는요, 245마력과 37.7의 성능을 발휘를 한다고 합니다. 4륜 시스템의 콰트로는요, 일상 주행 시 엔진 토크의 60%를 후륜을 전달하고요, 40%는 전륜으로 전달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는요, 일단 일상 주행 시는요, 근데 또 이 상황에 따라서 동력의 85%를 후륜 구동으로, 70%를 전륜 구동으로 집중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변속기는 7단 듀얼 클러치가 적용이 된다 하고요. 6기통 디젤 모델에만 이제 8단 자동 변속기가 장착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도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48V가 아닌 12V의 일반 전압으로 사용한 것이 특징이라 하고요. 100km 주행 시 0.3리터를 연료를 절약할 수 있는 효율을 갖춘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이것저것 저것저것 있고 뭐, 예. 그 다음에 뭐, 네. 그 다음에 고성능 모델도 있습니다. S4라는 고성능 모델인데요. 이 여기는 이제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된다고 합니다. V6 3.0리터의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되고, 최고 출력이 347마력, 71.4의 토크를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변속기는 자동 8단 변속기고요. 콰트로 4륜 시스템도 탑재가 되고 전용 스포츠 서스펜션이 장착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고 가격은 지금 아직 공개가 됐지 않은 상태입니다. 공개만 된 상태고, 그래서 그렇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월요일날 이제 A4 이제 2019년식 모델이 한국에서 나왔다고 얘기했는데, 그때 이제 아직 이 페이스리프트 모델 같은 경우, A4 페이스리프트 모델 같은 경우는 아직 국내 확정은 아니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야기도 아우디인데요. 고성능 디젤 모델인 SQ7 TDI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공개를 했다고 합니다. 크게 외관은 지금 변화되지 않았고요. 대신에 이제 새로운 20인치 알로이 휠과 프론트 및 리어 범퍼, 그 다음에 사이드 스커트, 크롬 쿼드 배기 시스템 등이 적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실내는 이제 가죽과 알칸타라로 마감된 스포츠 시트, 그 다음에 스테인리스 페달, 그 다음에 알루미늄 트림이 적용이 되었고요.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 및 8.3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장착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SQ7 TDI는요, 신형 아우디 SQ5와 동일한 4.0리터의 V8 T터보 디젤 엔진이 탑재해가지고요. 최고 출력이 429마력, 최대 토크가 91.8의 힘을 낸다고 합니다. 최고 속도는 250km라고 하고요. 제로백은 4.8초 만에 걸린다고 합니다.
여기에 이제 고성능 쿠페와 마찬가지로 48V 전기 컴프레셔가 장착돼 엔진을 보조를 한다고 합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그 다음에 스포츠 디퍼런셜을 통해서 사륜 구동 방식으로 전달을 하고요. 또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지 가격으로 94,900유로로 측정이 되었다 하고요. 지금 하나 우리나라 돈으로 1억 2,500만 원이랍니다. 약. 근데 참고로 말씀드리면 한국 시장에는 출시 계획은 미정이라는 게 설명이라고 합니다. 독일 현지에서는 이미 공개가 되었고요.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 독일 현지에서는 지금 사전 계약을 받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아우디 이야기 마지막 이야기인데요. 아우디가 이제 차세대 R5의 전기차 버전으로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올리버 호프만 아우디 스포츠 사장은요, 최근 외신들과 인터뷰를 통해서요, 이제 자연흡기 엔진이나 일반적인 연소 엔진으로 차세대 아우디 R5, R8 모델을 개발할 생각이 없다며 어떤 종류의 전동화가 적용될지는 아직 결정된 바가 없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외신들은요, 지난해 11월 LA 오토쇼에서 통해 선보인 아우디 이트론 GT 컨셉트를 볼 때 R8의 새로운 전기차 버전으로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 컨셉트카는요, 90kWh의 리튬이온 배터리 팩을 탑재하고요. 완전 충전 시에는 약 248마일, 399km까지 주행 가능하다고, 제로백은 3.5초, 최고 속도는 239km로 달한다고 합니다. 이 이트론, GT와 R8 모델은요, 내년부터 지금 공장에서 생산될 예정임을 지금 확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아우디가 지금 2023년에 출시한 슈퍼 스포츠카 GTR로 명명이 되었는데요. 리튬이온 배터리가 아닌 고체 배터리가 장착될 것이라고 보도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지금 아마 아우디가 지금 이제 유럽에서 지금 2.0 TDI 엔진과 12V 전기 모터가 결합된 경량화 하이브리드 A4 모델을 선보일 예정이라서 람보르기니 우라칸 및 아벤타도르에도 친환경 모델 가능성을 확인한 등 친환경 모델에 보다 집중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아우디가 아우디 폭스바겐 그룹에 어떻게 보면 폭스바겐과 아우디 같은 어떻게 한 가족이요. 현대차 그룹처럼 현대자동차, 기아차 있는 것처럼 아우디도 그렇게 되어 있는데 포르쉐도 있고 람보르기니도 있어요. 그 브랜드에서. 그래서 아무래도 아우디가 먼저 그런 모델을 보이면 람보르기니도 자연스럽게 그 시스템을 장착될 확률이 좀 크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R8, R8은요 이미 단종이 된 상태입니다. 판매를 하지 않고 생산도 지금 거의 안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 이야기는 바로 닛산 이야기입니다. 닛산이 올 9월에 데뷔 예정인 2세대 신형 주크의 티저 이미지를 공개를 했다고 합니다. 현재 유럽에서 판매 중인 1세대 주크는요, 소형 SUV로 독특한 외관으로 호불호가 나눠지고 있는 모델인데요. 공개된 이미지와 외신을 통해 스파이 사진을 살펴보면요, 스타일링에 상당히 변화가 있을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먼저 차량 외관은 이제 전면부에 새로운 스플릿 헤드라이트가 적용됐는데, 독특한 모양의 둥근 헤드램프가 보다 슬림해진 주간 주행 등으로 주크만의 독특한 개성을 담아냈다고 합니다. 신형 주크는요, 르노 클리오 및 차세대 캡처, 한국모델 QM3에도 적용된 차세대 플랫폼이 사용되는 이는 이제 하이브리드 및 전기차로 전환이 가능한 모듈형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최고 출력은요, 110마력과 130마력의 1.0L 3기통 및 1.3L 터보 엔진에 탑재될 것으로 예상을 되고 있고요. 디젤 엔진과 최고 출력은 190마력 1.6 가솔린 터보 역시 계속 유지될 것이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이제 가솔린 엔진과 9.8kWh 전기 모터가 탑재된 플러그 하이브리드 버전도 합류될 것이라고요 예상을 하고 있고요. 해당 이 모델은 지금 약 32km 정도의 순수 전기 주행을 제공하는 또 마일드 하이브리드 및 순수 전기차 버전도 추후에 선보일 것으로 기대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형 모델은 좀 휠베이스가 좀 길어진다고 해서 또 실내 공간도 크게 개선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차량에서 좀 단점이었던 이제 뒷좌석 천장과 그 다음에 무릎 공간도 열질 전망인데요. 2세대 주크는요, 9월 3일 5월 온라인 통해서 데뷔 예정이고요. 같은 달 개최되는 프랑크푸르트 모터쇼에서 본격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이야기는요, 바로 폭스바겐입니다. 폭스바겐이 1세대 투아렉이 탄생된 지 17년 만에 100만 대의 투아렉을 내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이를 기념해가지고요, 폭스바겐은요, 투아렉 1 밀리언이라는 스페셜 에디션을 공개가 되었는데요.
<coughs> 이 스페셜 모델은요, 세쿠라 베이지 페인트, wheel arch script, 유광 검정 색상의 디퓨저, D필러에 1 million 배지가 있고요. 또 22인치, 21인치 또는 21인치 휠 등 적응되는 독특한 모습을 자랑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스타일링이 좀 개선이 되어가지고 또 제공을 한다고요. 내부에는 우선 1 million seal plate가 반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다른 또 특별한 요소를 또 제공을 한다 하고요. 이제 예를 들어서 올리브 잎 추출물로 색칠된 풀글리아 가죽 시트는 독창적인 특징이라고 합니다. 되게 어렵네요. 예. 그래서 <laughs> 그렇게 하고 싶고요. Powertrain은 이제 3.0L의 V6 TDI 엔진으로 장착이 되고요. 최고 출력이 282마력, 최토크가 600nm을 발휘를 한다고 합니다. 제로백은 6.1초 만에 도달을 한다고 하고요. 최고 속도는 235km라고 합니다. 독일 가격으로는요, 80,880유로, 한화로 1억 6천이 아니라 1억 627만 원을 시작을 한다 하고요. 기본 V6 TDI 엔진을 탑재한 투아렉보다 22,265유로, 한화 돈으로 약 3천만 원 정도 비싸다고 합니다. 이거는 V8 디젤 모델을 사용하는 모델과 거의 맞먹는 가격인데요. 지금 유럽에서 지금 V8 디젤 모델은 89,825유로랍니다. 약 1억 1,803만 원이라는 점을 거의 한 8천만 원 차이라고? 아, 8천만 원이, 아, 죄송, 1,000만 원 차이, 1,000만 원 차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스페셜 모델이 공개가 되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로써 오토트렌드가 준비한 해외 자동차 소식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는요, 현재 네이버와 티스토리, 팟빵과 팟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뿐만 아니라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다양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로 이웃 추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티스토리 구독, 팟빵과 팟티에서 구독 및 후원, 마지막으로 유튜브에서는 구독 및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전 내일 해외 모터스포츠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다음 주 수요일 새로운 해외 자동차 소식들을 들고 또 이렇게 소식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수요일 되시고요. 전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